1, 2, 3, ho!
의류 시계 매니아들은 제품에 별칭을 붙여 부르곤 합니다. 정식 명칭보다 별명을 붙여 부르면 더 친근하고 해당 제품의 특징을 바로 떠올릴 수 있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그중 가장 역사와 전통을 가진 별칭을 하나 꼽으라면 바로 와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oul. New York, get yourself together and drive your funky soul.
경매 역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운동화, 마이클 조던의 컨버스? 물론 대단하죠. 하지만 2019년에 그 기록을 훨씬 뛰어넘는 5억 원짜리 운동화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1972년 나이키 최초의 러닝화 나이키 와플 트레이너입니다. 이 신화적인 신발의 탄생 비화는 더욱 놀랍습니다. 나이키 공동 창업자인 빌 바워먼이 아들에게 와플을 만들어주다 번뜩이는 아이디어, 와플 기계에 고무를 부어보면 어떨까? 이 황당한 상상에서 와플 슈즈가 탄생한 것입니다. 와플 모양의 밑창은 마찰력을 줄여 선수들의 기록 향상에 도움을 주었고 뮌헨 올림픽 예선전을 위해 단 12켤레만 한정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중 미착용 제품이 경매에 나와 엄청난 가격에 팔린 것이죠. 이 신발의 이름이 처음부터 와플은 아니었지만 후세에 와플이라는 별칭으로 불리기 시작했고 이후 와플이라는 별칭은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시계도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나이키 와플 슈즈보다 16년이나 앞서 만들어진 1956년산 오메가 시마스터도 와플이라는 별칭을 달고 있는 모델들이 꽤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그 중에서도 1956년에 생산된 reference 2814-4-SC 와플 다이얼 모델입니다. 이 시계의 매력은 무엇인지 또 아쉬운 점은 무엇인지 같이 알아보시죠. 현대 시계에서도 기요세 패턴이나 샌드위치 다이얼처럼 정교한 가공이 들어간 다이얼은 가격이 높아지죠. 하물며 기술이 그렇게까지 발달하지 않았던 빈티지 시대에는 어땠을까요? 작은 디테일 하나 추가하는 것조차 엄청난 노력과 비용이 필요했을 거고 이는 곧 희소성과 가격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생산성이 낮았던 그 시절 와플 다이얼은 일반 다이얼보다 훨씬 적게 생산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동일 스펙의 시마스터보다 와플 다이얼은 거래 가격이 더 높게 형성되어 있는 거고요. 이 모델은 우리가 흔히 아는 크고 두툼한 와플보다는 네덜란드의 과자인 스트룹 와플과 조금 더 닮아 있습니다. 양각과 음각 사이가 촘촘하고 작기 때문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이가 넓으면 다소 투박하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화면을 보시면 티소 PRS 와플이 약간 이 저는 촘촘한 버전이 더 마음에 듭니다. 이 시계는 빈티지 시계 수집가들을 열광시키는 또 다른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다이얼의 십자선, 즉 crosshair라고 불리는 문양인데요. Crosshair는 주로 원형 케이스와 다이얼에 적용이 되는데 단순한 원형 다이얼에 포인트를 줘서 시인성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건 우리 실생활에서 굉장히 유용해요. 특히 술자리에서 지루한 상사의 라떼 연설이 시작됐을 때 지루해 죽겠어서 시간을 보고 싶을 거예요. 근데 휴대폰을 보면 집에 가고 싶은 티가 너무 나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소주잔 건배하는 척하면서 손목 위에 보이는 시계를 찰나에 확인을 해야 하죠. 이때 crosshair는 3, 6, 9, 12 방향을 빠르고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시계의 또 다른 매력은 언밸런스한 케이스 소재입니다. 다이얼의 오메가 로고, 핸즈, 인덱스는 모두 골드인데 케이스는 스틸입니다. 원래 이렇게 출시가 된 거예요. 이 언밸런스함이 누군가에게는 매력으로 다가올 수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불편함으로 느껴질 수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두툼한 lug에는 스틸 케이스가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고 또 블랙 다이얼에는 골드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 이 모델은 나름대로 짬짜면 같은 어떤 그런 만족감을 줍니다. 몇 가지 아쉬운 점도 짚어볼게요. 원래 분침과 초침의 길이가 같아야 하는데 이 개체는 초침이 조금 짧습니다. 또한 야광점이 탈락되어서 복원을 했는데 색상이 약간 이질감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모델들의 공통적인 특징인데요. 표면 질감 때문에 프린팅된 시마스터라는 글자가 좀 울퉁불퉁하게 보입니다. 케이스를 살펴보면요. 이 시계의 케이스 사이즈는 32mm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일반적인 빈티지 시마스터보다 2mm, 많게는 4mm 정도 작고요. lug 폭 또한 16mm에 그칩니다. 원래 일반적인 시마스터라고 하면 17mm나 18mm 정도의 lug 폭을 가지고 있죠. 저처럼 34mm, 36mm 시계에 익숙한 사람들한테는 32mm도 크게 어색함이 없는데 38이나 40mm 차시던 분들이 이거 차면 뭔가 여성용 시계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암튼 손목 위에 바둑알간지를 좋아하는 분은 더할 나위 없는 사이즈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구매를 고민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와플이라는 별칭의 유래와 함께 오메가 씨마스터 와플의 매력과 아쉬운 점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새로운 빈티지 시계 리뷰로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시계멍 때리세요.
Raise up, get yourself together, and drive that funky soul. Los Angeles, raise up, get yourself together, and drive that funky soul. Birmingham, raise up, get yourself together, and drive that funky soul. On the island, mom, get yourself together and drive that funky soul. Raise up, get yourself together, and drive that funky soul. Going to get it. Going to get it. Got to get some money.